경북대학교 북문 임대수요 많은 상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상가 밀집지역에 있어서 상가 임대 걱정 없고 경북대 학생들의 임대 수요도 많아서 원룸 임대 걱정도 없는 상가주택입니다. 수익형 건물을 찾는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대학가 매물입니다. 일 층 상가 하나와 원룸 여섯 가구 주인세대 구성입니다. 일 층 상가, 이 층에 주인세대가 있으며 삼 층 원룸 네 가구, 사 층 원룸 두 가구 구성이며 임대는 완료되어 있습니다. 희망매매가 십억 구천, 보증금 융자 제외하고 인수가격 사억 육천입니다. 가격 절충됩니다. 상세 내역 더보기 참고하시고 상세한 상담은 전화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